내가 주인공! 내가 주인공 시간입니다. 첫 번째, 공부하고 있는 티미와 마카로니 씨. 그러니까 티미 아빠예요. 아, 마카로니 씨의 티미 아빠가 얘기를 합니다. 음, 음, study hard, 티미.
Study hard, Timmy.
공부 열심히 해라, 티미야. 그러니까 티미가 그럴게요, 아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럴게요. 그럴게요.
그럴게요.
그럴게요, 아빠.
그럴게요, 아빠.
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요걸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정답은
I will, Dad.
I will, Dad. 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거였죠. 자, 이제 두 번째, 역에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티미가 묻습니다. 지금 몇 시죠? 하고 물어봤습니다. 지금 몇 시입니까? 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했는데요? 지금 몇 시입니까?
What time is it?
What time is it? 또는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Now 하는 것은 지금이라는 말이라 그랬죠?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시간을 묻는 어떤 아저씨에게 티미가 아, 네 시 오 분이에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네 시 오 분입니다. 이거를 뭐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자, 네 시 오 분입니다. 영어로 뭐라고 그랬을까요?
It's four oh five.
It's four oh five. 네 시 오 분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겠죠? 할만하지요?